제가 저의 유튜브 컨셉을 바꿨습니다. 제가 제사 읽고 나서 여러분이 제사 읽고 게임 스토리 이해하시면 됩니다. 제가 제사를 뭐 읽고 실수해서 여러분 마음을 봐주세요. 제가 제사를 중간부터 읽고 나서 여러분 제사를 보는 시간을 주고 나서 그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사를 읽는 이유는 스노우 레이 게임에서 제가 제사를 읽고 하니까 사람들이 많이 보고 해서 제사를 읽기로 결정합니다. 스노우 레이 다시 업로드 할 겁니다. 많이 관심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NDTVK입니다. 오늘은 쏘판타지를 찍겠습니다. 오케이. 자, 있으니까 NK입니다. 타이프 2개. 확인 누르고 고고! 와, 이 게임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다.
음, 나도 알아.
어이, 거기! 이 근처에서 못 보던 얼굴인 것 같은데. 용건이 있으니 잠깐 이리로 와보게.
아,
외지인 같은데 통행증은 있는가?
어?
아, 깡. <laughs>
그러면 몸으로 때워야지. 뭘 할 수 있나?
아, 최근 버즈터 주 때문에 선생이 그 전체 내가 힘들어 써볼까? 아, 그냥, 아,
어린 꼬마가 할 일은 아닌 것 같은데.
아, 음.
어린 녀석이 따끔한 맛을 봐야겠군. 객기부리.
엄마가 친구 있냐? 인형 건지냐, 엄마?
응?
인형 건지야?
어떻게 알아?
나같이 맞아, 친구 있을 거야.
마을 안에서는 무기 사용이 금지되어 있다네.
맞지?
어,
몰라, 나는 그냥 눌렀어, 그냥.
필드에서는 가능하니 스킬 버튼을 터치해 사용해보게.
그냥 일단 눌러봤어. 맞 아니야?
어,
진짜 같아. 나 그냥 눌렀는데? 친구 두 개 있긴. 그냥 아무거나 눌렀는데? 재서프 픽?
흥, 정말로 잡아온 건가?
아무거나 너냐고.
몇 군데 부러져 올 줄 알았는데.
아,
대단하군. 잘했네. 메인 퀘스트를 터치하게나. 이곳을 반드시 지켜야만 하네.
아. 아마 이거 좀 친구들 조용하자.
응?
허간주 그거 어디죠, 좋자?
한번 넣어야 돼.
케이스 받으면 좋냐, 하트 같은 게.
응?
하트 같은 거 있냐?
뭐 하트? 뭐 없는데?
그, 키 버졌지, 그거.
키가 하트 안 뜨던데? 나 하트 안 뜨던데?
그 하트 모양 있잖아. 깔끔하게.
어디? 어디 하트 많은 거요?
아,
응?
깐초 아저씨 봤지? 나는 초정제냐고. 초정제냐구. 아, 있지 진짜?
아니, 너무 많이 모르겠어.
케이크 받으면 그 하트가 있다고.
아, 떴던데? 혹시 이거라니? 이거?
아니?
하트 어딨어?
아,
나오겠구나.
그, 저,
아, 이거. 아직 안 되냐?
그 하트 뭐야?
아직 해설품 나 그냥 메인 어쨌든. 좀 뻥쟁이. 죽여버려, 뻥쟁이. 뭐가 놀라고 놀라가 크게 안 되고. 되겠지. 나오겠지. 여라 메인 크리스토퍼가 안 돼. 되겠지. 언제 이거라?
그 나는 되겠지. 아, 그 하트 그것만 가.
아직 안 됐어. 아직 뭐 나도 뭐라고? 누르면 된다고? 나도 누르면 된다 하는데. 누르면 된다고 누르고 신내 누르고 있어. 씨.
아, 사실 이거 한 사람이 많이 남아?
재밌나 봐.
음. 엄마 세 게임만이 컴퓨터 있는데 그거 다운받으면 왜?
이곳은 반드시 지켜야만 하니.
해볼 세 개 있는데?
이상한 거 먹고.
이상한 거 아니야, 진짜.
아니, 또 어려운 거잖아.
아니야.
너 큐브도로 한 거지?
어. 마우스 될 거야. 마우스 돼, 아마.
안 믿어.
번쩍거리는 무기와 방어구를 만들고 싶은가? 번쩍거리는 무기와 방어구를 만들고 싶은가?
음.
응.
뭐, 그, 레벨 다 찍었는데, 레벨 다 5개 넘게 맞았어.
처음엔
7개 정도 넘게 맞았다?
우선 필요한 재료를 주도 다음으로 장비가 어디를 자네가 보유한 장비 아이템들이 보일 것.
거의 질문 몇 개 나오겠다, 이번에.
그 다음 등록된 장비와 필요한 재료를 확인. 생각보다 간단하지 않은가? <laughs> 잘 된 것 같군. 그럼 다음에 또 보시죠.
아, 으아, 으아, 아, 시작. 오, 응.
항상 시간에 쫓기는군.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어.
아,
항상 시간에 쫓기는군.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어.
응.
해적질하기 좋은 날씨다.
응. 아니 귀여워. 이야, 이렇게 생겼어야지. 정말 맛있네요.
저는 장학사인 신입이라고 해요. 요새 몬스터들 때문에 너무 힘드네요. 아, 힘들어. 좋은 물건들이 많으니 한번 둘러보세요. 아, 참. 시장님이 전화해 달라고 하신 물약을 드릴게요. 아,
언제까지 이 짓을 하며 살아야 하는 건지.
응, 난 돈이 하나도 없는데?
이곳은 반드시 지켜야만 합니다.
물건 응, 시장님이 이미 지불했어요. 했어요. 이 물양은 사냥에 꼭 필요한 거라고요. 시장님은 한일점에서
반드시 지켜야만
에선 다양한 물품을 구매할 수 있어요. 먼저 소형 HP 아이템의 정보를 확인하시고 마음에 들면 구매를 진행하시면 돼요. 재료나 소모품은 수량을 선택할 수 있... 잘하셨어요. 이제 자파 물건을 구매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오시면 더 잘해드릴게요.
항상 시간에
잘 다녀왔는가? 응, 신인이 잘 대해 주던 것? 그거 다행이군. 그리고 우선 이 펜던트를 받게.
반드시 지켜야만 한다. 이곳을 반드시 지켜야만 한다.
이게 뭐야? 이건 요새의 크리스탈과 관련된 중요한 물건이네. 잃어버리지 않게 조심하게나.
반드시 지켜야만 합니다.
크리스탈? 자세한 건 베네에게 가서 물어보게나. 베냉이 잘 설명해 줄 거야. 잘 설명해 줄 거야. 아, 베냉? 베냉이 누군데? 베냉이 누군데? 응.
경계초 이상 없습니다.
우리 요새를 지키고 있는 흑마법사 연봉이냐? 네. 아무튼 베냉에게 가면 잘 설명해 줄 거야. 잘 설명해 줄 거야. <laughs>
왜 그런 식대로야?
응.
그 수분이 같아. 꽁치가 그 연고지 그래서 안 나 한번 진짜 내 빈 밀려보니.
아, 자, 한번 봐줘.
내 가인 성형 너 영타 시켰다. 마트 안 데리고 가.
아, 자, 이제 할게.
축구에서 마트 안 데리고 가.
그럼 여기까지 해볼까? 컨셉이야.
오케이.
대장님을 대신해 감사드립니다. 그게 몬스터들을 처치하느라 여태 아무것도 못 먹어서.
커뮤니티 친구 추가. 네, 여기까지 NDTVK이었습니다. 그럼 안녕, 뿅!
그걸 저에게 주시는 겁니까? 용병님이 저에게 호의를 베풀 때마다 제가 용병님에게 갖는 호감이 점점 상승하게 됩니다.
뿅!
이거.